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요, 우엉인데요. 우엉을 껍질 다듬어 가지고 지금 앞쪽은 썰어서 말려 가지고 말린 다음 볶아서 엽차로 물 끓여서 먹고요. 뒤에 거는 반찬. 그러니까 우엉을 뒤에 지금 뒤에 거는 우엉을 채 썰어 가지고 이렇게 갖은 양념해서 볶아서 반찬으로 먹는 아주 우리 국산 시중에서 사다가 집사람이 직접 이렇게 만든 모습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제가 경동시장에 가면은 우엉을 직접 볶아놓은 거 가져다가 차로 끓여 먹을 수 있는데, 그래도 정성이 필요하다고 집사람이 저를 위해서 이렇게 알뜰살뜰하게 하는 모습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저를 무척 사랑하나 봅니다. 도움이 됐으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꾹 눌러주세요. 우엉입니다. 굉장히 차를 끓여 먹으면 고소하고 맛있고, 그리고 반찬 아주 맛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여러분 구독, 좋아요, 알람 꾹 눌러주세요. 저에게 많은 힘과 도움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